엘사 임신 안 했어요. 제니퍼가 임신했지.
Falana Stifbal, Vivanj.
근데 이 제니퍼 말고, 어, 박제니퍼.
Barakobi.
박제니퍼 포서, 포제니퍼. 아, 일단 이거 티비 좀 고쳐줘. 수리 서비스 부를까?
Lymphia Zerpa, Lahoin Fubame.
어, 헷갈려. 누가 아내고 누가 그건지.
Fanosa Labratus, Gorch Botne. Genuixaflang, Sabe.
어, 잠깐. 리우라? 리우리를 만나러 갑니다. 리우라? 아, 리아네? 리우린가? 리아인데? 리아 노인 됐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런지 아는 사람? 왜 기운이 없어? 어머! 너무 늙, 얘 노인 됐다. 근데 이거 제가 플레이하는 심이랑 제가 플레이 안 하는 심이랑 시간 똑같이 흐르지 않아요? 아닌가? 똑같이 흐르는 걸로 아는데. 어머. 근데 이뻐. 어쩌지? 늙었는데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요, 여러분? 진심. 늙었는데 이렇게 이쁘단 말이야? 수리기술자다. 어, 리아야, 멈춰봐. 리아 갔어. 가야 된대. 왜 우울한 사람이 많냐? 어, 비싸네, 수리비용.
Jim Wipsy.
리아를 불러, 여기 초대, 아, 아니야. 리아, 리아 시점으로 플레이할 거니까, 어차피.
<laughs> Ulaba. Uh-huh.
Mmm, Flurbin Darfo Mobsy Flubsy.
어, 제니퍼끼리 얘기한다. 야, 저기 큰일 났다, 또. 아, 고장났다.
Schloaf.
교체하자, 그냥. 돈도 많이 버는데.
Apanu Smishy. <laughs> Brugi. Wabarani Zimze.
엘사?
Bayumi. Jospa Exine. <laughs>
근데 좀 그 제임, 제이스, 제임스 여친이 더 이쁘긴 하다.
Gana Shuna.
그쵸?
Tharb Fenib.
이쁘긴 제임스 여친이 더 이쁘네. 왼쪽 제, 왼쪽 제니퍼가 더 이쁘네.
Hey.
뭔가? 아닌가?
Chilo Panive Bima.
Ah, so shum.
Binfahep?
Yeah, you know me.
뭐 싫은가 봐.
Uh-huh.
<laughs> Dizzy.
<laughs>
Huh.
얘도 일가니까. 얘는 잠만 자네. 엄마랑 잠을 자더니. 야, 어머님 자리가 없는데? 어머님 자리를 여기로 보내야겠어. 그러니까 언제 날지 모르겠다.
Uh, uh,
화장실! 화장실 갔다 좀 자야겠어. 아, 얘 운동시켜야 되지?
uh.
야, 너도 같이 운동해야 되는데. 일어나서 화장실 갔다 운동해라, 같이. 먹고, 운동하기.
Mm. So so.
진짜 아내를 좋아하네.
Uh. Whew.
어머, 어머, 어머. 못 볼 걸 봤어.
Mm-hmm.
온몸에 숱이 창피하네야. 어, 괜찮아? 넘어진 소리 들렸는데. 운동하세요, 둘이. 오붓하게. 아, 밥 먹고 운동이지? 밥 먹고 운동하면 안 되는데.
Kipuna.
좀 자야겠다. 제니퍼 주무세요.
Whoa! Oh!
오우, 와우. 내가 아파.
Mm!
와우.
Ah, Deul Sita.
My God, 내가 더 아파. 야, 얘 업무해야 되는데.
Ah.
그러고 보니까.
Dubna Timpi. Watanini Chalk.
너 창피함 당하는 거 아니겠지?
Wabarani Chiri.
Oh.
역시 부사장의 삶은 힘들어.
Koi. <laughs> Benerv.
Oh.
둘이 얘기하면서 잘하네.
Big. <laughs> Oh.
Oh, oh, Narga,
깊은 대화 나눠라.
Forney Fatoza Bab.
bro. Ah.
Piguna.
Paniops.
Oh, Pimpini.
Yibs.
너도 끼고 싶니?
Chilo Panive Bima.
유쾌함이다, 유쾌함.
Hana Kletz.
Binfahep?
그러니까 쌍둥이 같아, 제니퍼끼리.
Oh, <laughs> Fina.
뭔가. 이거 남은 거 넣을게요.
Uh-huh.
Uh, Yibs. <laughs>
Ah.
Ah.
<laughs> Uh.
<laughs>
Hmm.
너도 좀 자지?
Hey.
나중에 애기 태어나면은 힘들지도 몰라. 같이 자줘. 외롭잖아.
뭐야? <laughs> 아까 동생 봐가지고 오줌 싸는 거.
Hey.
네, 운동하는 신끼리 연인입니다. 근데 직장이 있어요. 지금 이 박제니퍼랑 <laughs> 박제니퍼라 불러야 돼. 얘 설리오 빼고는 다 직업이 있습니다. 지금 박제니퍼의 어머님은 부사장이에요. <coughs> 침대 하나 놔줘요. 어머님 방을 하나 만들어줘야겠죠?
Ah, Shoba Natiba.
여기로 만들어줄까? 어, 근데 이 침대 이쁘다, 엄청. 침대 좀 편안한 걸로 놔드려야겠어요. 좀 편안한 걸로. 이게 좀 이쁘긴 한데. 근데 어머님 스타일에는 약간 이런 게 좋지. 부사장 느낌 나게. 빨강으로. 어, 사물과 겹친대. 뭐 이거랑 겹치는 건가? 됐어. 이렇게 하고 다음 여기에 있는 이런 거. 아니야. 카펫 이런 거. 이렇게. 오, 좀 느낌 있어요. 지금 느낌 있지 않습니까? 화분 좋습니다. 이런 거 벽. 벽에 이런 거 다 걸어. 아, 안 돼. 그러면 커튼은? 좋습니다. 좋습니다. 느낌 납니다. 그리고 창문을 없애서 창문 없애고 여기에 있는 창문을 가져와서 달아주면 안 되네요. 그러면 되돌리기로 창문을 세 개 다 들고 오겠습니다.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벽지? 벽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Pankira wake to do.
노래 부른다. 어, 배 터진다, 배 터진다, 배 터진다. 배 터진다.
Oh. Aha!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여보.
Huh.
배 터진다, 배 터진다. 야, 안 일어나.
Uh, ah, Bluffy! Ah, yeah!
Oh, what's a not? Oh, ah, ah, whew, ooh, Mister Ooh, yeah, ooh.
배 아프다, 배 아프다. 예, 뭐, 예, 데려가는 거 없어? 그냥 데려가는 거 없네. 내가 해야 되네. 병원에서 애기 낳으러, 나 병원에서 낳을래. 함께하기. 아, 아들이 가야지. 걔 남편 어딨어? 리오. 어, 친구가 많네, 박제니퍼가. 심즈 쓰리가 심즈 포보단 더 어렵긴 해요. 할 게 너무 많아서. 심즈 포에서는 심즈 쓰리에 없는 확장팩, 확장팩이라 해야 되나? 심즈 포에는 심즈 쓰리에 그냥 있던 게 다 확장팩으로 나와가지고. 애기를 여기 병원에서 낳을 거야.
Oh.
선-, 선생님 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왜 요리를 먹어?
Be.
배가 아픈데 배가 아직 진통이 온 건가 그냥?
Hernia Hispalip.
접수 접수. 유령이 하고 있어 세상에.
Bedoiba Fala Yadib. Tiffany Fraud. Femboy Barovi.
접수 접수해야지. 아이고. 어머 세상에.
Ingao Sepene.
꿈인가?
Leva Ingao Sepene.
이건 꿈인가 꿈인가?
Kimlu?
Uh, so, Wabish.
Uh-huh.
접수 일단 해야겠군.
Huh.
Abazib Nemil.
Ah, Yamakaloo.
Uh, uh-huh. Ooh, brain me. Ah.
접수했나?
What is that? Nubu. Whew. Whew.
아, 배 터지겠어요.
Oh.
빨리 접수 좀 해주세요.
Ufa.
Huh.
배 터집니다 저. 야, 이거 게임을 하고 있어. 빨리 와. 태몽이 유령? 어떤 애가 태어날까 과연? 빨리 뛰어와. 어, 낳는다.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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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ull.
Nabakuzu?
자, 제왕절개입니다. 자, 힘주세요.
Huh.
아, 아프지 않을 거예요.
Uh, ah, Bluffy. Ah, yeah. Ah, Tiwa.
Oh.
오.
Whoa. Uh, Galko.
어, 뭐야, 뭐야, 이거 돌팔이 같은데, 이거? 어머, 어머, 애기 꺼낸다, 애기 꺼낸다.
Uh,
어, 아, 내 심장! 내 심장! 내 심장을 꺼내서, 아, 다시 넣어줘.
Uh,
어, 여기 돌팔이야, 돌팔이야. 신고해, 신고해!
oh, oh.
uh.
신고하라고! <laughs> 어! 사내아이다. 우주라 할까, 우주? 아니, 심장을 꺼냈어, 아까. 박우주. 우주라 할까? 뭔가 우주라는 이름이 마음에 들었어, 지금. 어, 우주. 여기 한글이 안 쳐지네, 오늘, 심즈에. 그럼 복사를 해서. 박우주.
아, 성 고쳐야 되구나. 설이지. 남자 이름을 따라가니까. 설. 설. 어, 뭐야. 왜 우주가 됐냐? 설, 우주. 설, 우주.
Robin.
오, 한 명 나왔네.
Robin.
Huh.
Oh.
아유, 우리 우주다. 어떡해.
Uh-huh. Habarana. Uh-huh.
어떡해. 내 집에 가면 되겠지?
Jennifer.
귀엽다, 우주야.
All right.
우주, 우주가 태어났어요. 철순이님, 냠냠 감사합니다.
Grimson. <laughs> Bueno.
우리 우주, 우주 보러 가야겠다. 어머, 어머, 벌써 엘사가 안- 안아주고 놀고 있네. 아유, 엘사가 얼마나 좋아하고, 있- 엘사가 진짜 좋아한다.
Idagong.
아유, 우주 귀여워요. 어, 목소리 진짜 이쁘다, 뭐.
Choki Tibu.
어우, 이 몸매가, 부사장 몸매가.
Yabara? Huh? Yabara?
올라와, 올라와. 밥 먹고 있다.
Oh, Nish.
Yorba. <laughs> Bayumo.
Oh.
기저귀 아기.
Ah.
내 아기, 내 아기. 좋아한다.
Shyla.
먹이기, 모유수유.
Oh.
애기 보러 다 올라왔다.
Ah. Yeah.
Zapo.
Garda.
Rashu!
이거 아빠도 한번 안아줘야지.
Limba.
Ha.
Getnanubu. Wrangler.
그리고, 껴안기.
Sapoya.
아, 완전 좋아한다.
Sapoya Hinaba.
내 애기 얼굴은 다 똑같죠?
Oskuno.
다 똑같은 것 같아.
Ah.
흐뭇한 얼굴을 쳐다보고 있다고, 뒤에 엄마가.
Ah. Ganoop.
야, 그만 먹고 애기 좀 빨리 안아라. 성장시켜보게.
Zuna! Rabuda!
어, 올라오세요.
Oh, Nuyapwinu.
성장시킬 거니깐요.
Yumbala zignubu. <laughs> Sosu yangi. Skimbo yangi.
성장시키기.
<laughs> Balafoy gaba.
어, 여기 보러 오세요.
어, 우주 오른쪽 위에 뜬 거 완전 이뻐 지금. 오른쪽 위에 뜬 거 지금 완전 잘생겼었거든요? 저 아직 안 보여드릴 겁니다. <laughs> 악동. 광대. 와, 아까 오른쪽 위에 좀 잘생겼지 않아요? 보신 분 계신가요? 아까 오른쪽 위에 잘생겼거든요? 헉! 오! 대박. 야, 제니퍼랑 똑같이 생겼어. 제니퍼랑, 제, 야, 리오랑 똑같이 생겼다. 제니퍼랑 리오 섞었다. 오! 야, 잘생겼어. 야, 진짜 잘생겼는데? 근데 어릴 때 잘생긴 거 좀 믿으면 안 돼. 커서 못생겨질 수도 있어. 야, 쌍꺼풀 없는 큰 눈이다. 야, 눈이 반달이야. 눈이 반달이에요. 머리만 좀 바꿔주면 진짜 잘생겼겠다. 머리 좀 바꿔주자. 야, 잘생겼다. 마이 십육 세 넘겨야 되는데.
Ooh.
어, 청소하네.
Wanu.
마이 십육 세를 잘못 넘기면 안 됩니다. 느끼하게 생겼다고? 아닌데.
Oh.
느끼하게 생긴 건 레오가 최고였죠. 레오가 크고 나서 느끼하게 생겼어. 청소년 저도 빨리 보고 싶네. 과연?
Wanoosh.
와, 진짜 잘생겼는데? 야, 코도 엄마랑 좀 닮았다. 엄마 코네. 그러니까 엄마 코, 야, 진짜 잘생겼다. 근데 어떡해? 야, 머리 대박. 머리 이걸로 해줘야지. 왜 눈썹도 어울린다. 눈썹 안 고칠게요. 개성이니까. 만세, 어, 만세 좀 닮았다. 눈 큰 만세 닮았네요. 이 집안 입술은 다 이런 건가요? 아, 그때 그 불닭볶음면 먹은 남자랑 살지 말았어야 됐어. 아이고, 우리 쭈잉이, 쭈잉이 거 또 수리해야 되네.
Boy Schmezel. <laughs>
이거 이씨 누가 부수는 거야? 저 제니퍼.
Ah. Uh, Karu, Karu, Karu.
어, 너지.
Uh.
아, 잘생겼다. 어.
Uh, Zagu.
제니퍼 방은 위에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내 방 이쁘다. 나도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살고 싶다. 이렇게 이쁘게. 텔순이님 서포터 감사합니다. 갖고 놀아야지.
Kiarba. Oh, awesome. Oh, Nurch. No. Siebel. Oh, Finabay. No.
너는 여친이랑 좀 애정을 쌓아서 결혼해야 되지 않겠니?
Das.
제임스야?
Ah.
Ah.
Wait.
Yib.
Ray. Bibra. Ah.
Mm-hmm.
Hmm.
Huh.
음, 방 제가 꾸몄어요, 위에.
Nay.
Uh. Uh.
Oh. <laughs>
Oh.
Susu.
나중에 장난감도 사줘야지.
Oh, Manu Chu.
Uh-huh.
Dag dag. Smishy Lafana.
Ha.
Flanibi.
Oh.
Uh-huh.
Oh.
어.
Uh.
Ha ha.
Uh. Karu. Karu. Karu.
Ah.
Ebony.
근데 난
<laughs>
Mescanor.
제임스가 느끼하게 생긴 것 같아.
Ha.
Go.
Mwah.
Go.
Oh.
Oh,
Wow.
Lyric.
Delroy.
Oberoi.
Ha ha.
Lovo. Huh.
음, 제임스가 제니퍼 싱글이에요.
Ha. Zarkini Growl.
같이 살잖아.
Soul.
Oprah. No.
어? 어, 혼자 보내기.
Oh.
잘 다녀와.
Gaga.
Suna. <laughs> Bueno.
자, 이 가족은 여기까지. 오, 멋있는데. 오, 여보, 일하러 갔다 올게요. 일하러 갔다 올게요. 뭔가, 어, 간다. 다 일하러 가네. 여기 저장해놓고, 리아네로 가겠습니다. 리아네는 다음 편에 계속. 오늘의 심즈는 여기까지입니다.